오늘 이번 주에 진행될 공과 내용은 개인 복음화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본문이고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사도행전 2장 42절을 가지고 좀 인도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 전도학교 금요기도회 시간에는 나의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캠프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고요. 또 오는 주일의 예배는 캠프 인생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또 주일 예배 본문을 잡고 다윗의 삶 자체가 캠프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가지고 좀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살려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 나를 살리면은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있죠. 여러분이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먼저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살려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살린다는 이게 개인 복음화입니다. 나를 살리는 이 자체가 개인 복음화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은 귀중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정말 깊은 기도 속에서 특별히 권찰로서 구역장님들로서 깊은 기도 속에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깊은 기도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런 정말로 귀중한 사역을 심부름하는 이 일에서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주일 받은 말씀이 6일 동안에 모든 현장에 흘러가야 합니다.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냐? 주일입니다. 그래서 제자로서 반드시 성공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주일이고, 또 정말 여러분 구역 권찰로서 구역장님들로서 각 구역을 한 사람 한 사람 섬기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 자신들이 이 주일에 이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먼저는 주일에 나를 살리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저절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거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 와서 이런저런 사람들의 말들의 영향을 받아요. 바보 중에 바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온전히 하나님을 그래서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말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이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여러분, 우리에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했는데, 그 안식일은 우리가 옛날 율법적인 개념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주일 준비를 토요일부터 하고 했잖아요. 그건 다른 의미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안식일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나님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말씀 속에서 영적인 힘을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여러분 성공해야 이 주일이 6일 동안의 삶으로 연결되게 되어 있어요. 어떤 면에서 앞서 있는 사람일수록 이 부분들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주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종들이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 정말로 영적으로 각 구역을 책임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먼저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주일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 답을 다 내려야 합니다. 귀중한 사역에서 모든 답을 여러분 내려야 합니다. 오늘 서론에서 여러분 보시면 나옵니다만은, 그래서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귀중한 나를 위해서 준비한 100%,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한 100%가 있거든요. 그걸 찾아내는 시간이 언제냐? 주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야 될 현장에 대한, 가야 될 하나님의 인도소 받아서 가야 될 현장에 대한 100%. 어쩌면 주일날 예배하는 가운데서 6일간의 현장들이 다 보여져야 돼요. 주일날 예배가 6일 동안 현장으로 연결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세 번째로 이러면은 결국 현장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100%, 이래서 300%에 대한 부분들, 나와 현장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 100%, 이걸 300% 하는 거죠. 이걸 누리는 가장 중요한 시간들이 언제냐? 주일날이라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분명히 주일날 정말 영적인 큰 힘을 회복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주일날 하루 성공했는데 그게 6일 동안의 현장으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증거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먼저 이 축복을 누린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 렘넌트 7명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초대교회, 바울 팀이 나오죠. Remnant 7명에 대한 쭉 나와 있는데 그게 여러분 유인물에 보시면은 이 사람들은 아무도 도울 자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들의 특징이 뭐냐? 아무도 이들을 도울 자가 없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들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성공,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한마디로 성공했습니다. 왜 그러냐? 이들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힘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도울 곳이 없었고요, 도울 자가 없었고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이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이에요. 그게 우리가 계속해서 Remnant 7명에 대한 부분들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의 특징이 영적인 힘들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은 요셉은 노예로 가도 괜찮았고 감옥에 가도 괜찮았고 영적인 힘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총리가 되었어도 괜찮았어요. 요셉은 사실 가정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부모가 어머니가 네 사람이었고 배다른 형제들에 대한 시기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없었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요셉이 이해할 자가 없었어요. 근데 그는 영적인 힘을 이미 어릴 때부터 세계복음화하는 이 영적인 힘이 있었기 때문에 상관없었어요. 나이가 많은 모세 80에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지만은 호렙산에서 중요한 하나님이 만나는 체험들, 호렙산에서 영적 비밀에 대한 체험들 하고 나서 그 모세로 말미암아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엄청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한 사실을 보게 되죠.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영적인 힘을 알았어요. 성전에서 언약궤 옆에 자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사무엘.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들은 그 어떤 것도 문제 안 된다라는 거. 이미 어릴 때부터 이들만이 갖고 있는 영적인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두 번째입니다. 초대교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40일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참 중요한 부분들이죠. 여러분, 모든 것의 시작이 이 부분이 되어야 해요. 모든 것의 시작이 뭐를 하기 전에 여러분 집중해서 하나님의 나라 그 일들, 그 부분들이 먼저 체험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도행전 1장 14절에 이들은 여기에 마가다락방에 모였는데 오로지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니라. 오로지 기도하기에 이미 완전히 답을 내린 겁니다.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는 말은 이미 답을 내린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서 이때부터 사도행전 2장 42절 예배가 살아나게 되죠.
예배가 살아나게 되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무슨 말입니까? 말씀의 흐름을 알았다는 말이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말씀의 흐름을 알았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서로 교제하며 했죠. 전에는 사람 쳐다보고 사람 생각했는데 서로 교제하며, 이건 뭐냐? 사람 쳐다보고 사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 성도의 귀중한 축복이 뭔가를 알았다는 말이죠. 사람 쳐다보고 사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서로 교제하며, 그 다음에 떡을 떼며 했습니다. 떡을 떼며 무슨 말입니까? 전에는 구원받은 은혜가 뭔지를 잘 몰랐는데 구원의 축복을 누렸다는 말이죠. 말씀의 축복과 성도의 축복과 구원의 축복, 떡을 떼며, 구원의 축복이 전에는 몰랐는데 떡을 떼며 구원의 축복을 제대로 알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예배드리고 전에는 나갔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그게 마지막 때 떡을 떼며 기도에 뭐요? 전혀 힘쓰니라. 그냥 예배드리고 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기도에 전혀 힘썼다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이게 답니다. 이때부터 나오는 것이 뭡니까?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20절, 3장 1절에서 12절까지 하십시다. 모든 것을 보는 눈이 열려져요. 이때부터 세상 보는 눈이 열려집니다. 진짜 예배에 성공하면은 이때부터 오는 응답이 뭐냐? 모든 것을 보는 눈들이 열려져요. 전에도 똑같이 봤던 현장에 있는 그 앉은뱅이인데 어느 날 이 앉은뱅이는 운명에 빠진 사람이구나 보여진 거예요. 사실 현장을 제대로 보는 눈이 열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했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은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바로 운명에 빠진, 나면서 못 걷게 된 자, 40년 동안에 늘 성전에 뭔가 와서 구제하는데 길목은 잘 잡고 뭔가 구제를 하는데 그 운명을 바꾸지 않으면 늘 그 모양 그 꼴이니까. 그런데 그 나면서 못 걷게 된 앉은뱅이를 바라보면서 베드로 뭐라 했습니까? 아, 이 사람이 진짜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구나. 동전 몇 개 던져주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운명을 바꾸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구나. 그래서 은과 금은 내게 없구나. 없다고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내게 있는 것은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 뒤에 보면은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했다 했어요. 그게 목적인 거죠. 하나님께 찬양했다 했어요. 다섯 번째로 사도들도 많은 부분들을 중요한 중직자들이 하게 되었어요. 그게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감히 사도들도 못하는 부분들을 중요한 중직자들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말씀했어요. 이게 빌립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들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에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복음 전함으로 말미암아 여기 보면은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 그리고 마지막 보면은 빌립이 주의 영에 이끌린 바 되어서 갔다 했어요. 그게 누구를 만나겠습니까? 성령께서 빌립에 이르서 사마리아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었죠. 어떤 면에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의 걸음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구원받을 자의, 복음받을 자의 상태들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라는 거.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난 우리 예비 캠프 때에 장성도 목사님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한다, 그게 죄라고. 내가 쓰임, 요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아, 맞다. 분명히 구원받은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나의 걸음을 아시고 구원받을 사람의 걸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데 내가 쓰임받지 못한다, 그게 죄라는 사실. 그게 죄라는 거. 이게 초대교회에 누려졌던 귀중한 축복입니다. 참 하나하나 너무 중요합니다. 먼저 시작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체험. 이게 감람산에서 주님께서 주신 귀중한 언약이죠. 이 사실을 놓고 답을 내리고, 그러니까 저절로 예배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배가 살아나고 말씀의 흐름과 성도의 축복과 구원의 축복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그냥 은혜 받고 돌아간 게 아니라 그걸 붙잡고 기도에 전혀 힘썼다 했어요. 기도에 전혀 힘쓰는. 그러니까 모든 보는 눈들이 그때부터 달라지는 것이죠. 보는 눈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실. 이 속에 중직자인 빌립, 귀중한 응답들을 이루게 되는 사실을 보게 되죠. 어쩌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그것도 평신도 집사인 빌립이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성 안에 복음이 증거되지 않으므로 오랫동안 영적 문제 가운데 있던 그 현장에 큰 기쁨이 있었다 했어요. 큰 기쁨이.
바울팀입니다. 어떤 면에서 베드로도 베드로지만은 오늘 저녁 시간에 조금 우리 기도회 때 말씀을 보겠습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 교회 분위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복음을 선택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바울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 4절에 완전히 성령 인도받는 가운데서 귀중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팀을 이루게 되죠. 팀을 이루게 된 것을 보게 돼요. 그런 가운데 이 바울 팀이 결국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보면 어디로 가게 되느냐? 마게도냐로 가게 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따라서 마게도냐로 결국 가게 되어지고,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6절에 보면은 데살로니가요. 수많은 도시들이 있었지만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는 로마의 속국이 안 된 상황이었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로마로 가는 고속도로가 열려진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에서부터 고속도로가 열려졌다라고 중요한 의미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우상 동네인 고린도에서 사도행전 18장 1절에 4절 가장 우상이 심각한 고린도 항구 도시 아닙니까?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바울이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돼요. 그게 여기서 연결되어서 결국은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에 보면은 어디로 가게 됩니까? 결국은 로마로 가게 되어지면서 거기에서 로마서 16장에 1절 27절에 중요한 로마 복음화할 수 있는 귀중한 일꾼들이 이 속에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울 팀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을 말씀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 속에서 증거 가진 증인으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이게 개인 복음화예요. 사람들의 말들 여러분 존중을 해야 돼요. 사람들은 존중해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의 말 듣지 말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거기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증인으로 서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말하기를 좋아하고요. 실제로 많은 문제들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문제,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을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많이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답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좋습니다. 분명히 여러분 답을 가지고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의 그냥 문제만 이야기하지 답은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은 정말 지도자로서 정말 문제를 이야기할 때는 거기에 대한 답을 갖고 있으면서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 대한 답을 갖고 있으면서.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정말로 그 일의 증거 가진 증인으로 세워지게 될 때 그로 말미암아 내 자신이 복음화되어지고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결론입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살펴봤죠. 지난 주일날 살펴봤죠. 전쟁에 대한 부분들도 결국은 아말렉과의 전쟁을 누가 붙였느냐? 하나님께서 붙이셨어요. 그 전쟁 하나님께서 끝내지 않았어요. 끝까지 싸우시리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붙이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끝내지 않았어요. 그 주권은 누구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실 붙잡고 우리가 24 하면은 25의 응답과 함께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축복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그 사실에 24 하면은 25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여기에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귀중한 축복된 응답이 이렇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모든 현장을 살리는 보좌의 시스템이 우리 주위에 쫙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보좌의 시스템이. 이게 여러분 결론에 나와 있는, 유인물의 결론에 나와 있는 부분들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개인 복음화, 나를 살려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를 살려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권찰님들로서, 구역장님들로서 귀중한 일의 구역을 또 우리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을 신분화하는 일에 있어서 나를 살리지 않으면, 내가 힘 빠지면은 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악한 사단은 여러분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 줄 알고 다른 사람보다 여러분을 공격할 거예요. 여러분을 공격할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힘을 얻는 이 시간들 가지지 못하도록 여러분, 그래서 분위기 속에, 여러분 상황 속에 속지 말고, 여러분 자신은 사람들의 말에 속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우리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자신들이 여러분 자신을 살리면은 여러분 관계되어 있는 모든 구역 식구들이 여러분 통해서 힘을 얻게 되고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개인 복음화, 한마디로 나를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운명에서 벗어나는 캠프가 날마다 내게 일어나야 돼요. 캠프는 빛이죠. 나의 운명에서 벗어나는 캠프가 날마다 내게 일어나는 개인 복음화. 이 축복의 비밀을 여러분 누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구역에 속한 모든 사람, 여러분 만남이 축복되게 정말로 감사로 세워지는 그런 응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교회 우리 건찰회, 우리 건찰님들과 구역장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구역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분들에게 먼저 힘을 주시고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구역장님과 우리 건찰님들이 먼저 개인 복음화 되어지는 귀한 축복 있게 하여 주시고, 깊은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시며, 말씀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힘을 가지고 정말 나를 살리고 내게 붙여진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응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이 주일에 성공함으로 말미암아 그 응답이 6일 동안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성취시키는 사실들을 체험하는 귀한 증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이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앞세우신 우리 건찰님들과 구역장님들에게 무엇보다도 증거 가진 증인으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날마다 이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정말로 나를 살리는 개인 복음화의 축복을 누림으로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증인들로 서서 살리기를 원하는 우리 건찰님들과 구역장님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산업과 자녀손들 위에, 이들이 섬기는 모든 구역들과 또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